목인석심 나무목, 사람인, 돌석, 마음심 의지가 굳어 어떤 유혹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옛날에 환웅이 삼천의 무리를 끌고 내려와 인간들을 다스렸다. 이를 지켜보던 곰과 호랑이는 환웅에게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하자 결심했다.
저 사람들 진짜 부럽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우리 같이 환웅님께 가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어보자.
우리도 사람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우리도 사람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환웅은 곰과 호랑이의 부탁을 듣더니 이렇게 말했다.
그럼 이 쑥과 마늘을 줄 테니 이것들을 먹으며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고 어두운 동굴에서 지내라. 그리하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그렇게 곰과 호랑이는 쑥과 마늘을 먹으며 버텼다. 하지만 도중 호랑이는 못 참겠다며 포기했고
으, 이게 뭐야. 너무 쓰고 매워. 난 못 참겠어. 맛있는 고기나 먹고 말지.
곰은 끝까지 버텨 마침내 어여쁜 여인이 되었다고 한다. 목인석심의 유래. 손초가 죽림칠현처럼 속세를 떠나 산림에 은거하기로 작정하고 왕제에게 흉금을 털어놓았다. 이때 돌을 베개 삼아 눕고 흐르는 물로 양치질을 하고 싶다. 고 해야 할 것을 돌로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을 베개로 삼겠다. 고 잘못 말했다. 왕제가 웃으며 실언임을 지적하자 손초는 흐르는 물을 베개로 삼겠다는 건 쓸데없는 말을 들었을 때 귀를 씻기 위해서이고 돌로 양치질 한다는 건 이를 단련하기 위함이라고 강변했다.
앞서 본 영상처럼 우리도 굳은 의지를 가지고 여러 유혹들을 이겨낸다면 원하는 것을 이루거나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요? 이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